국내 시장을 공략할 신차들이 화제입니다. 국내 출시가 확정된 모델도 가시권인 모델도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넓은 실내, 그리고 EV 버전과 상업용까지 지원하죠. 국내 소비자를 공략할 신차들을 가격과 출시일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부담 없는 덩치를 가진 오늘의 주인공 두 종은 포드 투어네오 커리어와 르노 그랜드 캉구입니다. 둘 다 국내 소비자 니즈가 굉장한 모델이고 이중 캉구는 국내 출시가 이미 확정됐기에 업데이트 소식을 조명해드리고 싶은데요. 카렌스와 같은 적당한 크기의 미니밴과 상업 차량이 멸종된 상황에서 두 차 모두 상업용과 EV 버전까지 마련됐다는 건 매력임이 틀림없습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5인승인 포드 투어네오는 셀토스와 비슷한 4340mm의 전장인데요. 하지만 전고가 훨씬 높은 미니밴의 구조이기에 실내 공간감과 트렁크 실용성이 굉장하며 잔근육이 있는 듯 간결하고 볼륨있한 차체는 최신 디자인의 향을 냅니다. 르노 그랜드 캉구는 4910mm의 팰리세이드급 전장과 3.1m의 긴 휠베이스를 자랑하는 7인승인데요. 일반형 캉구의 경우 그랜드보다 42cm 짧은 5인승이지만 어떤 버전이든 1.9m에 달하는 월등한 전고를 통한 공간감을 뽐냅니다. 투어네오의 얼굴엔 사각 그릴이 자리 잡았으며 내연기관 모델은 무광의 honeycomb 패턴 그래픽이 새겨졌고 EV 모델은 은빛의 마름모꼴 그래픽이 새겨졌습니다. 그릴 좌우엔 거대한 헤드램프가 붙어있는데 마치 눈썹 같은 DRL이 재미있고 두 줄의 사선 그래픽이 독특하네요. 그랜드 캉구는 익숙한 르노의 그릴이 눈에 띄며 전기차 버전 E-테크는 이 엠블럼이 충전구로 변합니다. 국내에 올 땐 최신 엠블럼으로 교체될런지가 궁금하네요. 사각의 헤드램프 속엔 르노의 디귿자 DRL을 알뜰살뜰하게 넣어뒀죠. 투어네오의 측면에선 투톤 루프와 검은 필러들이 차체를 얇아 보이게 하고 간결한 볼륨감이 세련됐습니다. C필러부터 치켜 올라가는 벨트라인, 그리고 17인치 휠이 역동감을 강화하죠. EV 모델의 충전구 위치는 일반적인 주유구와 같아 편리하며 상업용 모델은 2열부터 창이 막혀 있습니다. 캉구의 측면에선 둥글둥글한 면 처리가 친근한 느낌이고 큰 유리창으로 개방감을 살렸습니다. D필러 쪽 쿼터 글라스도 매우 큼지막해 개방감이 좋죠. 상업용 버전인 캉구 익스프레스와 전기 버전 E-테크에선 옵션에 따라 B필러를 없앨 수도 있는데 큰 짐을 훨씬 쉽게 넣고 뺄 수 있습니다. 어떤 버전을 국내에 들여올지는 아직 미정이긴 하네요. 투어네오의 후면부는 세로형 테일 램프가 눈에 띄며 일반형에선 트렁크가 위로 열리고 상업용에선 좌우로 열립니다. 범퍼 하단부엔 skid plate가 달려있죠. 캉구 역시 같은 방식으로 열리지만 여긴 휠체어 슬로프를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졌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투어네오는 내연기관과 EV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내연기관에선 기본형 steering wheel과 클러스터, 8인치 수준으로 보이는 디스플레이가 배치됐지만 EV에선 D컷 steering wheel과 10인치 LCD 클러스터, 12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눈에 띕니다. 2열 공간은 MPV답게 넉넉해 패밀리카로도 충분하네요. 트렁크 공간은 기본 570리터이고 1198리터까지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좌우 벽면에 수납 공간이 있어 신발부터 선글라스, 우산 등을 넣어둘 수 있죠. 캉구의 경우 8인치 디스플레이가 기본이며 전기차 버전에선 10인치 운전자 디지털 클러스터가 채택됐습니다. 대시보드에서 휴대폰 거치대가 튀어나오는 게 아주 재치있네요. 시트는 자유롭게 분리되고 트렁크는 기본 500리터, 2열 시트까지 접을 시 무려 3750리터를 뽑아냅니다. 최대 3110mm에 달하는 긴 물건을 실을 수 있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투어네오의 내연기관은 1리터 3기통 엔진으로 125마력을 발휘하며 7단 DCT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리터당 최대 23km 수준의 연비를 선보이죠. EV 버전은 55kWh 배터리로 136마력을 발휘하며 국내 인증 기준으론 최대 300km 정도 주행이 예상되네요. 캉구는 1.3 가솔린이 7단 DCT와 물려 최대 128마력을 발휘하고 1.5 디젤은 7단 자동과 물려 최대 95마력을 냅니다. 디젤 모델에서는 리터당 무려 20km 수준의 연비까지 기록했죠. 전기 버전인 상업용 E-테크는 45kWh 배터리를 탑재해 122마력을 발휘하며 국내 인증 기준 약 250km 수준을 달립니다. 마지막 출시 및 가격입니다. 투어네오는 현재 유럽에 출시했으며 국내 기준 내연기관은 2천만원 후반대, 전기차는 4천만원대입니다. 상업용은 2천만원 초중반대죠. 캉구는 2025년 국내 출시가 유력하며 내연기관은 3천 중후반 시작을 점치고 EV 버전은 4천 중후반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저렴한 상업용 내연기관은 2천 초중반 시작이네요. 이 캉구가 국내 출시 확정된 건 사실이지만 어떤 모델이 들어올진 미정입니다. 정황상 상업용 EV는 무조건 포함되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죠. 소형 MPV부터 다마스, 봉고, 포터 등 상업용 차량 그리고 준중형 미니밴이 멸종하는 국내 시장에서 얼마나 성공할지, 투어네오가 온다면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